하겠습니다. 일단 AB를 보면 일단 표현할 때 직선 AB 이거의 기울기를 먼저 적자. 근데 보통은 선분에서는 기울기란 말을 이게 틀린 말은 아닌데 잘 안 쓰기 때문에 직선이라 바꿔주는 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. 그리고 직선을 표현할 때는 그냥 직선 AB 이렇게 쓰면 되지 굳이 이렇게 이런 기호를 붙일 필요가 별로 없어. 그냥 직선 AB 쓰면 그러니 하고 약간 좀 넘어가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봤을 때 이제 여기 있는 상태에서 기울기를 구해보면 x 증가량 4 빼기 0분의 3 빼기 마이너스 1 돼서 1 되겠죠. 그럼 우리 원하는 건 수직인 기울기라는 건 마이너스 1 되겠지. 두 번째로 AB의 중점 A 4,3 B 0, 마이너스 1 이거의 중점이라는 건 2분의 4 더하기 0, 2분의 3 빼기 1 되는 거니까 2,1 되겠죠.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2,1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건 y는 마이너스에 x 빼기 2 더하기 1 되겠죠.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 되겠죠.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정답 되는 겁니다. 아무튼 제대로 된 정답은 m은 마이너스 1이고 n은 3 되는 거니까 mn은 마이너스 3 되겠죠. 특히 마지막에 여기는 이 부분에 이걸 안 쓰는 친구가 있단 말이에요. 이거를 y는 마이너스 뭐 x 플러스 b에서 이거를 대입하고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는데 서술형은 서술형답게 해야 되니까 그냥 이거를 쓰시는 게 좋겠죠. 사실 좀 더 자연스러운 건 y 플러스 1 말고 y 빼기 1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좀 더 좋겠지? 서술형답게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